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금 그 수원역 근처 롯데몰 수원점에 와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롯데몰 2층에 있는 화장실 앞인데요. 제가 보기에 이곳의 장애인 화장실이 전국에서 가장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. 일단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. 일단 널찍하고요. 그리고 그 화장실 특유의 냄새도 별로 없습니다. 아마 그 냄새 제거제 같은 거 쓰는 것 같고요. 또 화장실도 보시는 것처럼 이제 비데로 되어 있고, 또 가장 중요한 게 여기 혹시라도 일이 생길 경우에 대비한 비상호출 연락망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장애인들이나 어르신들이 볼일을 보다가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비상 연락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한 이 옷걸이 여기 있습니다. 그 장애인 화장실 설치 기준에 없기 때문에 대부분 설치하지 않는데 여기는 다행히 잘 설치해 놨습니다. 그리고 기저귀 교환대도 참 마음에 듭니다. 영어, 일어, 중국어, 한국어로 다 이제 그 기저귀 교환대라고 설명하고 앞으로 당겨 주십시오 이래서 사용 방법까지 이제 외국인들을 위해서도 잘 설명해 놨고, 아이들 그 앉힐 수 있는 곳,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잘 되어 있고요. 또 그 전동 휠체어를 사용하는 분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 어느 정도 뭐 불편함은 있습니다만 그 공간이 뭐 엄청 넓은 건 아니니까 그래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마음에 듭니다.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본 장애 화장실 중에는 여기가 최고라고 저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제 여기는 이제 수원역 그 롯데몰 2층인데 3층은 또 이 옷걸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옷걸이 그 3층이나 이제 다른 층에도 하나 이제 설치해 주면 좋겠고요. 여기는 또 좋은 게 그 이런 옷걸이를 일반 여기 세면대에도 설치를 해서 장애 아닌 일반인들도 뭐 세수를 하거나 그러니까 손을 씻거나 할 때 충분히 쓸 수 있게 한 것 같아서 잘한 것 같습니다. 앞으로 그 전국의 장애인 화장실이 적어도 이 정도 수준이 되면 장애인들도 그 사용하기에 훨씬 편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